안녕하세요 여러분, 밤새 잘 주무셨습니까? 4월 16일 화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도 하루 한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 묵상하면서 하루를 함께 시작해 볼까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아모스 7장입니다. 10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때 벧엘의 제사장 아마샤가 이스라엘의 왕 여로보암에게 보내어 이르되 이스라엘 족속 중에 아모스가 왕을 모반하나니 그 모든 말을 이 땅이 견딜 수 없나이다. 아모스가 말하기를 여로보암은 칼에 죽겠고 이스라엘은 반드시 사로잡혀 그 땅에서 떠나겠다 하나이다. 아마샤가 또 아모스에게 이르되 선견자여, 너는 유다 땅으로 도망하여 가서 거기에서나 떡을 먹으며 거기에서나 예언하고 다시는 벧엘에서 예언하지 말라. 이는 왕의 성소요 나라의 궁궐임이니라. 아모스가 아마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선지자가 아니며 선지자의 아들도 아니라 나는 목자여 뽕나무를 재배하는 자로서 양떼를 따를 때 여호와께서 나를 데려다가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예언하라 하셨나니 이제 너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니라. 네가 이르기를 이스라엘에 대하여 예언하지 말며 이삭의 집을 향하여 경고하지 말라 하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네 아내는 성읍 가운데서 창녀가 될 것이요 네 자녀들은 칼에 엎드려지며 네 땅은 측량하여 나누어질 것이며 너는 더러운 땅에서 죽을 것이요 이스라엘은 반드시 사로잡혀 그의 땅에서 떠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신 말씀 가지고 참 예언자 대 거짓 예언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으로부터 10년 전인 2014년 4월 16일 한국에서 세월호 사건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 때문에 수많은 어린 생명들이 쓰러져 가게 되었죠. 아직까지 사고에 대한 정확한 원인 조사도 책임자들에 대한 처벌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시점입니다. 10년이 지난 이 시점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죠. 앞으로 이런 일이 우리의 고국에서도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서도 일어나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 사회를 만들어가는 것이죠. 여러분, 예언서를 해석할 때 매우 중요한 주제 중에 하나가 바로 정치와 종교의 관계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개신교의 근본인 종교개혁 전통에서는 이 종교, 신앙과 정치의 관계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을까요? 정치와 신앙이 국가와 교회가 무관하지 않다는 것이 종교개혁의 근본 입장과 고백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구약성서를 보더라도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마르지 않는 강처럼 흐르는 사회를 만드는 것이 하나님의 비전이다라고 아모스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신약의 복음서를 보더라도 예수께서 병든 자와 가난한 자, 세리와 죄인들을 소외시키지 않는 하나님 나라의 통치하심에 대해서 분명하게 전하셨습니다.
또한 종교개혁가 칼뱅은 제네바시를 신정 정치가 실현된 사회로 만들려고 노력해왔음을 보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종교개혁 구원론의 완성을 이뤘다고 평가받는 웨슬리는 개인만 구원받는 개인 구원뿐만 아니라 이 사회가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넘치는 하나님의 나라로 변해야 되는 사회 구원을 함께 이야기해 왔습니다. 그러면서 산업혁명 당시 탄광촌의 아이들에 대한 학대와 노예 제도를 교회가 근본적으로 반대해야 된다는 정치적인 입장을 감리교도들은 분명하게 갖고 있었습니다. 이 전통을 잇고 있는 한국 감리교회의 교리적 선언 제7조와 8조도 분명하게 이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실현된 인류 사회가 천국임을 믿으며 하나님 앞에 모든 사람이 형제됨을 믿으며 우리는 의의 최후 승리와 영생을 믿노라. 아멘. 그러니까 성서와 종교개혁의 전통에서 분명히 고백하고 있는 점이 있죠. 정치, 경제, 사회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넘치는 사회를 만들어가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신앙이 아주 중요한 과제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 다니는 사람이 난 정치와 무관해, 난 경제활동과 무관해, 나는 문화와 무관해, 그건 다 그 영역에서 활동하는 사람들의 몫이야 하고 교회에 앉아서 교회 안에서만 틀어박혀 사는 것이 신앙인의 바른 사회생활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이룬다는 것은 바로 정치, 경제, 문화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비전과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제대로 이루어진 정치, 경제, 사회, 문화의 모든 영역을 만들어가는 과제를 우리가 품고 있다는 거죠. 구약 성경을 보면 이를 위해 특별히 부름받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을 우리는 바로 예언자라 부르는 것이죠. 여러분, 미래에 무슨 일이 있을 것인가, 길흉, 화복을 점치는 것은 예언자의 직무와 하등 무관한 일입니다. 예언자 또는 선지자를 가리키는 영어를 prophet이라 하죠. 이 단어는요, 헬라어 προφήτης에서 나온 단어입니다. 여기서 접두어 프로는 앞이란, 미리라는 뜻을 갖고 있고요. πέτης는 말하는 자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헬라어로 예언자라는 뜻은 시간적으로 하나님의 시간을 꿰뚫어 보는 자라는 의미가 있고, 공간적으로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선포한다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또한 히브리어로 이 예언자를 나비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나비. 우리 아바타라는 영화를 보면은 거기 나오는 이 외계 거인족이 나비족이라고 등장하는데요. 히브리어로 나비란 뜻은 바로 예언자들을 뜻하는 단어로 사용되고 있는 것입니다. 나비라는 단어를 수동적으로 쓰이면 부름받은 자라는 뜻이 있고요. 능동적으로 사용하면 부르는 자, 선포하는 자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헬라어와 히브리어를 종합해서 신학적으로 예언자라는 말의 뜻은 앞날의 일을 미리 이야기한다라는 의미보다도 보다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의탁하신 말씀을 갖고 백성들 앞에서 그분의 뜻을 담대하게 선포하는 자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예언자는 전문 성직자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그분의 뜻에 따라 세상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선포하고 이루려고 노력하는 모든 사람들, 그들이 바로 이 시대의 선지자요 예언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들은 권력의 향배를 따르지 않고 힘센 사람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입니다. 여론을 통해서만 시대를 꿰뚫어보는 것이 아니라 그것도 필요하죠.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꿰뚫어보는 이들입니다. 이 시간 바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이 시대의 예언자, 선지자의 자리로 부르고 계시다는 사실을 여러분 명심하십시오. 이것이 바로 종교개혁의 정신이기도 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특별한 사제들만 하나님께 부름받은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이 땅에 그들의 직업을 갖고 하나님의 성직자로 부름받았다. 바로 왕 같은 제사장이요, 동시에 시대를 개혁하고 변혁하는 예언자, 선지자로 부름받았다는 뜻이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때로 세상을 치유하고 회복하는 제사장으로 우리를 부르고 계시기도 하지만 때로는 세상을 심판하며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통해 세상을 변화시키는 불같은 예언자로도 우리를 부르고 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그 예언자 중에 참된 예언자와 거짓 예언자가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내용이죠. 왜냐하면은 신앙 공동체 안에, 교회 안에서조차도 하나님의 말씀보다 사람의 말이 앞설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누구나 다 하나님의 말을 이야기하고 있다고 이야기하면서 자신의 욕망과 이익을 찾는 시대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수많은 사이비와 이단들이 너무나 왕성하게 활동하는 시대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참된 예언과 거짓 예언, 참된 예언자와 거짓 예언자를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 보니 벧엘의 제사장이었던 아마샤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이 사람이 아모스 선지자를 그들의 왕에게 고발합니다. 아모스가 쿠데타를 시도했다는 거죠. 국가와 체제를 전복하려는 시도를 하고 있다라고 고발합니다. 그래서 아모스가 왕의 재판정 앞에 불려 나오게 된 것이죠. 지금 두 가지 흐름이 부딪히고 있습니다. 생각과 생각이 부딪히고 있고, 믿음과 믿음이 부딪히고 있고, 세상의 왕과 우주의 왕이 부딪히고 있습니다.
인간의 길을 강조하는 거짓 선지자와 하나님의 길을 강조하는 참 예언자가 부딪히고 있습니다. 이들의 차이는 무엇인가요? 그렇다면 참된 예언자의 기준은 무엇인가요? 첫 번째로 그들이 무엇에 붙들려 있는가가 바로 참된 예언자, 거짓 예언자를 나누는 기준입니다. 아마샤는 체제의 변화를 원치 않고 있던 기득권의 여론의 편에 서 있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아모스는 세상의 여론보다, 세상의 기득권보다, 힘 있는 사람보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힌 자였습니다. 서슬퍼런 공권력과 왕의 권위, 제도, 종교계의 권위가 매우 무섭고 부담스러웠지만 아모스는 그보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물으며 진리의 말씀에 사로잡힌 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무엇에 붙들려 붙잡혀 사는 사람입니까? 세상과 권력과 명예와 돈에 붙들려 있습니까? 아니면 힘 있는 사람을 쫓고 힘 있는 자리를 쫓고 그 힘을 사용할 수 있는 자리를 쫓고 있습니까? 마치 예언자인 양 행사하고 있는 이 시대의 많은 정치인들과 종교인들은 무엇을 쫓고 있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은 사람들이, 세상이 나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가에 관심 갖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바라보시는가, 하나님의 시선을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무엇에 붙잡혀 있는지를 분명히 알 수 있다면 하나님보다 무서운 것이 있을 수 없다는 신념을 갖고 이 세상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칼날 위에라도 서고자 하는 용기를 지녀야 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아모스와 아마샤의 또 다른 점은 이들이 무엇을 말하고 있느냐에 있었습니다. 선포의 내용이 달랐다는 것입니다. 지금 아마샤는 이스라엘이 지닌 하나님의 계약 백성으로서의 이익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실 것이기 때문에 잘 될 것이라는 믿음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모스는 계약 백성의 의무와 정체성에 대해 논하고 있습니다. 계약 백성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무엇인가, 무엇이 올바른 선택인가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마샤는 세속적인 성공과 축복을 강조하고 있다면 아모스는 하나님의 심판과 이스라엘의 멸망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아마샤는 출애굽의 하나님이 우리 민족을 지킬 것을 선포하고 있지만 아모스는 출애굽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다시 애굽으로, 힘인 나라에게로 돌려보내실 수도 있는 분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마샤는 세속 정권이 하나님이 세운 것이기 때문에 순종해야 된다 이렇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모스는 세상의 권력과 법도 하나님께 순종해야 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말을 전하는 아마샤는 사람들이 원하는 선포, 권력이 원하는 선포에 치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을 전하는 아모스는 하나님의 심장과 눈으로 세상을 보고 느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이 시대의 왕 같은 제사장으로 그리고 시대의 예언자로 부름받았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이 세상의 시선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힌 바 되어 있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의 마음이 아니라 주님의 마음, 주님의 심장을 지니고 이 세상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세상의 말이 아니라 주님의 말을 쫓고 선포할 수 있는 이 시대의 참된 선지자, 예언자의 부르심 앞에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적용의 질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시대의 예언자로 부름받은 사실을 믿습니까? 우리가 이 시대의 참된 예언자가 되기 위해 무엇을 해야 됩니까? 오늘 말씀은 참된 예언자의 두 가지 기준을 이야기했죠. 무엇에 사로잡혀 있는가? 그리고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이 시대에 혼란한 말세지 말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름받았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에 사로잡혀 있습니까? 우리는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액션 플랜입니다. 세상을 위한 선택과 하나님을 위한 선택이 부딪힐 때 하나님을 위한 길을 선택하기. 오늘 하루를 살아도 수십 번, 수백 번의 선택의 기준이 우리 앞에 놓이게 될 것입니다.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선택의 순간, 세상을 위한 길, 세상에 사로잡힌 길이 아니라 하나님께 사로잡힌 길, 하나님을 위한 길을 선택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하루, 복된 날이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